반갑습니다. 강화도 지오부동산 인사드리겠습니다. 강화도 지오부동산 유튜브 구독해 놓으시고 좋은 매물 빨리 받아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예전에 한번 영상을 올렸던 매물이고요. 100평 토지를 올려드렸는데 100평 토지는 매매가 되어서 주인분이 옆쪽으로 152평씩 분할 매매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토지가 오늘 소개해드릴 152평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매매 금액도 주위 시세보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용도지역은 평당 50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빨간 경계 말목이 옆 토지와의 경계가 되겠고요. 또 본토지 장점은 도로 지분이 없는 알짜 토지가 되겠습니다. 화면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추천 용도로는 농막용, 주말농장, 전원주택 부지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평수는 152평이고요. 평당 50만원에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빨간 말목이 경계가 되겠습니다. 네, 사방이 확 터져 있기 때문에 농막 갖다 놓으시고 주말 농장 쓰시면 굉장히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가족분들 주말 쉼터를 만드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네, 아스콘 도로에 접해 있고요. 또 퇴수로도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토목도 다 완료가 되어 있고요. 성토 작업이 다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40%의 용적률 100%가 나오는 토지가 되겠고요. 네, 본토지는 강화대교, 초지대교 중간쯤에 있습니다. 강화대교, 초지대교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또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하기 때문에 교통도 좋고 접근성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강화도 불은면에 1억 원 미만 귀한 소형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화면 보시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